오늘은 이제 제가 평소에 이 메이크업이 조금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Get ready with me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생리할 때 돼서 그런지 피부가 지랄 난 거임. 아니 이건 아침에 안 이랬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밥 먹고 나니까 이렇게 됐고,
그리고 뭐 조그만한 트러블도 없었는데 갑자기.
아 짜증나. 아 선생님! 수분크림을 먼저 발라줄게요.
나 오늘 라면 먹어야 되는데 너무 나빠.
자, 오늘 여러분들의 <laughs> 네, 오늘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을 들어드리기 위해서 네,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자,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날이 좀 어두운 바람에 들어온 질문을 한번 볼게요. 질문이 꽤 많이 들어왔어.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오늘 이제 하면서 몇 가지 이제 뽑아서 얘기를 하고 나중에 이제 따로 아주 그냥 컨텐츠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저는 피부 메이크업은 아멜리만 사용을 하고 있고, 만나면 표현은 하는데 연락은 안 일십하는 건 좋아하는 게 아닌 거겠죠?
무슨 사이인데?
그런 거는 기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만나면 표현을 한다는 게 이게 남자친구인 거면은 연락이 잘 안 되는 거잖아. 그러면 날 그만큼 좋아하지 않는 거고, 썸남이어도 <laughs> 그만큼 날 좋아하지 않는 거야.
몰라.
아니, 남자애들은 그냥 좋아하면 좋아하는 만큼 신경 많이 써. 아, 원래 상대가 자신의 동생이랑 같은 나이면 좀 꺼려하나요? 이거 너 아니냐?
별로 상관없는데?
그런데 그게 원래 좀 연하를 어, 안 좋아하는 애들이 그래.
연하를 안 좋아하는
수진이처럼 그냥 신경 안 쓰는 사람이 꽤 되는 것 같아. 남친이 저한테는 술자리 이성에 대해 심하게 간섭하면서 제가 한마디라도, 아, 한마디라도 하면 말도 못하게 쏘아붙여요.
뭐야?
가스라이팅 완전 심한가 본데 남자친구가? 존나 꺼져. 어딜 감히. 언니는 썸이다 하는 기준이 뭐예요? 질문이 오가는 거지. 나만 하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게 아니고 걔도 나한테 뭐
알고 그런 여자 네 명이면?
그러면 뭐 썸을 네 명이랑 타셨나 보네. <laughs> 난 한 명이랑 탔는데. 그러니까 나한테 좀, 아 모르겠어요 나도. <laughs> 썸, <laughs> 썸을 안 탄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내가 대체해놓고 모른다고 하면 어떡해?
너 언제 자게? 너 자면. 썸 탈 때 잠수 타, 썸 탈 때마다 잠수 타고 그런 오빠가 있는데 썸이 아니잖아.
응, 썸이 아니지.
이번에 어쩌다 사귀게 됐는데 잠만 자고 헤어졌어요.
아씨, 오빠, 오빠가 미친 새끼네.
이건 <laughs> 삐.
삐. 절대 다시 연락하지 마세요.
사랑에 있어서 계속 준 만큼 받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어떻게 해야 쿨해질 수 있는지.
박혜미 왈! 그냥 주는 걸 즐기라고 하던데.
약간 그런 거지. 보상 심리 같은 거지. 내가 이만큼 마음을 어, 쏟아부었는데 왜 나, 나한테는 이만큼 안 해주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지만
얘는 나한테 마음이 이 정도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그냥 그런 걸 신경 쓰면은 서운한 게 너무 많아지고 주는 거지 그냥 사랑을. <laughs> 그냥 줘요. <laughs> 아낌없이 주는 나무.
주는 그 자체를 즐기라고.
그래. 근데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미련이 없어. 요거를 먼저 눈두덩이에 발라줄 거예요. 우.
화장을 똑바로 할 수가 없는 기라. 언니 전남친 지가 차놓고 이 년째, 이 년 넘게 내 인스타 염탐하는데 뭘까?
연락할 용기는 없고 이 년 동안 염탐만이나 하고 있냐?
다시 만날 생각은 아니고 그냥 미련이 조금 있는.
응, 다시 만날 생각까진 아니고 그냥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그 그냥 그 미련이 이 년씩이나.
그냥 습관적으로 확인하게 된 거지 이제 이 년 동안.
<laughs> 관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
근데 남자
정 때문에 만나는 건지 사랑인 건지 헷갈려요. 언니는 헤어짐을 결정하는 기준 같은 게 있나요?
뭔가 특별히 잘못을 한 건 없는데. 아무튼 근데 나는 헤어짐을 결정하는 거는, 아, 근데 헤어지자고 말을 잘 못해서 <laughs> 내 기준을 말해도 되는 건가? 근데 나는 약간 그래도 이별을 뭔가 직감하거나 약간 생각을 하는 거는 그런 건 것 같아. 상대방이 뭔가 나에 대한 배려가 좀 없다고 느껴질 때.
<laughs> 그거
근데 약간 아, 이게 정 때문에 만나는 건지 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정 때문에 만나는 거야.
배려? 배려를 안
뭔가 이게 정이라는 게 진짜 무섭거든. 괜히 막 안쓰럽고 마음 쓰이고 막 이러잖아. 그러면은 그래서 이게 아, 이게 아직 내가 그래도 좋아하나 보다, 사랑하나 보다 약간 이렇게 착각을 할 수 있는 거지.
꼴보기 싫은데 뭔가 안쓰러워. 근데 그것도 사랑이야.
그것도 사랑이긴 된, 한데 그거는 거의 전후애야. 괜히 그렇게 애매할 때 헤어지면 미련 남아가지고 다시 만나면 이제 더. 언니는 남자친구 군대 기다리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게 좋게 생각은 안 해요. 어, 아니, 잘 만나는 잘 만나지. 근데 나는 어, 그지?
본인이 기다리고 싶다 하면 기다리는 거지.
근데 나는 이제 내가 못 기다리니까 별로 좋지 않게 <laughs> 생각을 한다는 거고.
근데 약간 그거
왜냐면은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나이가 그래도 있잖아요. 내가 왜 그렇게까지 해서 만나야 하냐.
야, 나이 있는 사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제 마음을 알고 일부러 피하는 것 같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laughs> 그럼 나도 피해야지. 부담스럽다는 거잖아, 지금. 예, 그래.
사라져줘야 돼.
근데 오히려 그때 이제 부담스럽게 다가가면 평생 못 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냥 적당한 거리 유지하면서 어, 저는 아니에요 이렇게 유지하면서 그냥
비슷한 일로 자꾸 싸워서 지칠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요즘 그러는데 헤어지고 싶지는 않아요.
헤어지고 싶진 않다고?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나는 비슷한 일로 그렇게 싸워본 적이 없거든?
근데 비슷한 일로 싸우는 거면 둘 중 하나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는 건데.
어, 그지? 근데 나는 그러면은 정내미가 아니면 그렇게 딱 얘기를 해.
세 번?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잘못한 거면은 내가 너 같은 실수를 이제 세 번 더 하면 나는 그때는 진짜 음, 헤어질 거라고.
널 떠날 거야. 맞아.
어차피 이걸로 헤어질 거라고 생각 안 하는 거라고. 정신을 못 차려. 그런 애 따끔하게 혼을, 혼줄을 내줘야 돼. 좀 혼 좀 나야 돼요.
좀 나와야 돼.
그래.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 완전히 풀린다니까.
이십 일 동안 읽씹해놓고 갑자기 보고 싶다고 하는 건 무슨 소리야?
뭐지? 그건 진짜 무슨 심리?
<laughs> 야, 이거 진짜 모르겠다. 무슨 사이였길래? 근데 그런 거면 약간 그거네. 이십 일 동안 다른 년이랑 하다가 다른 년이랑 또 썸이 깨진 거야. 그래서 갑자기 아, 원래 연락하던 애 한 얘라도 잡아야겠다 이러고.
음, 지금 만날 수 있는 여자가 없어서 급한 대로
어. 아, 근데 그런 느낌밖에 안 드는데 나는.
이걸로 애교살 그려줄게요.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죠. 가운데만 해줍니다. 뒤쪽으로 너무 가지 않고 이렇게.
너는 외적으로는 천년의 이상형이야. 완전 천년의 이상형인데 나한테 나한테 개쓰레기.
아, 벌써 좋다. 이 씨, 이 씹새끼.
성격적으로. <laughs> 라면 만나실 수 있나요?
아, 근데 그거는 아무리 그래도 못 만날걸?
그치, 그치, 못 만나.
그냥 근데 못 버텨, 그거를. 이상형을 꼬시는 재미지 내가 그냥 바라보기만 하는 재미가 아니잖아. <laughs>
<laughs> 성격이랑 개그 코드는 잘 맞는데 취향이나 가치관 등 결이 안 맞는 사람과의 연애 정리하는 게 맞을까요?
그럼 잘 맞는 건데. 겨울이 안 맞는다고? 하.
아니, 약간 사소한 그런 의견이
의견 충돌?
취향이랑 가치관이라고 했는데 취향은 솔직히 안 맞을 수 있어. 얘기하는 건
그러니까 뭐 결혼 약간 이런 건가? 근데 원래 가치관이랑 이런 전체적인 게 다 잘 맞아야 개그 코드가 잘 맞는 거거든요.
아이
근데 좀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네요. 아니면 둘 중 하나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 일부러 맞춰주고 있는 거지.
장난.
만나려고. 연애 초반에만. 그거 뭐 좀 지나봐라. 이제 안 웃는다잉.
으아.
나한테 잘 보이려고 그렇게 하는 거야.
정말 운명 같았던 사람이랑 헤어져도 더 좋은 사람이 찾아올 거야. 다시는 연애 못할 것 같아. 연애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그 원래 모든 만남은 다 운명 같아. 나 만났던 애들 다 저렇게 읊어보면 다 운명 같았어요.
이주영 가라사대.
왜냐면은 벌어질 일이기 때문에 다 운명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맞아.
왜냐면 내가 걔랑 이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때 만날 수밖에 없었고 그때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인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머머머.
또 그렇게 만날 사람 또 만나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내가 전에 만났던 애가 완전 진짜 내 인연이야.
다 건터졌다, 다 건터.
그러면 나중에 또 뭐 어떻게 또 어느 어디서 어떻게 만나게 될지 몰라. 정말 인연이면 나중에 또 만나는 거야. 어쩌다가. You know?
Yes, I know.
아이라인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쌍방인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어, 목소리가. 쌍방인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이 여소를 받았대. 질투 유발 같았는데 받아주기 싫어서 잘 해보라 했어. 이거 약간 선, 질투 유발 아니고 선긋기 아니야?
근데 보통, 보통 썸 탈 때 질투 유발은 하진 않아요.
질투 유발인가? 그
썸 탈 때 질투 유발을 잘못하면 떠날 수 있기 때문에 질투 유발은 하지 않아요. 그건 질투 유발이 아니고 오해하고 있을까봐 일부러 그렇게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남자 꼬시는 필살기 하나 알려주세요! <laughs> 그렇게 하면 꼬실 수 있어?
아!
그거 왜 지금 말해! <laughs> 집 갈 때 굳이 차도 태워주고 집 밑에다가 시동 끄고 좀만 쉬다 간다 하, 아, 하고 영 잠깐 집 갈
<laughs> 뭐라고? 처음부터 다시 얘기해.
굳이 차도 태워주고 집 밑에서 시동 끄고 좀만 쉬다 간다 하고 연락 잘하다가 뜬금없이 연락이 끊긴 거면 어장 맞아요?
근데 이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이유가 있는 거면 좀 알고 싶은디.
그냥 진짜 쉬다 간 거 아니야? <laughs> 아우, 피곤해.
아니 집 갈 때 차 태워주는 건 솔직히 조금 살짝 그린라이트가 싶은데 집 밑에서 시동 끄고 좀만 쉬고 간다 한다는 건 무슨 시그널이야 이거?
아, 아, 그니까 그 말하는 거 그거 아니야?
아까 아까
태워다 주고 걔 안 내려주고 나 이거 좀만 쉬다 갈게 이렇게 쉬다 가려고 이러고 좀 같이 좀 있다가 가는 거지.
아. 아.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한 거 아닐까? 저 질문자가?
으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장이
그러니까 꼭 너여야만 하는 건 아닌데.
그게 어장이야. 근데 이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는 그리고 약간 내 눈에 러브 러브 필터가 끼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이럴 사람이 아닌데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렇게 뭔가 가벼운 사람 같지 않으니까 그렇게 느낌이 드는 거고, 그 남자는 지금 외로울 수 있어.
여우 같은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의심하고 또 의심해야 돼.
외로우면 너한테만 그런 게 아닐 수 있다.
근데 이유가 있는 건 알고 싶다고 하는데 이거는 알 필요도 없어. 굳이 알려고 했다가 상처받지 마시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집착이 심한 애인 어떻게 하나요? 사랑해서 그런 거라는데. 어, 벌써 좀.
그건 사랑해서 그런 거라는 건 합리화야. 뭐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지 않아.
어, 그거 합리화야! 이렇게.
그건 사랑이 변질된 거야. 썩은 사랑.
근데 그렇게 얘기 못할 것 같아, 남자친구.
그렇게 얘기 못하지. 그러, 그렇게 집착 있는 애들 그런 얘기 잘못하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좋은, 여튼 만나는 것 자체는 좋으니까 고민으로 얘기하신 거죠.
그지? 근데 그거는 너무 어려워.
진짜 모르겠다.
왜냐면은 그거는 남자친구 쪽이 문제인 거잖아. 근데 남자친구가 문제인 거는 걔가 고쳐야 되는데 내가 알려준다고 그게 고쳐지냐? 걔가 고칠 생각이 있어야지. 요거는 쿨티어로 언더를 좀 그려줄게요.
남자가 저랑 데이트 스킨십
하면서 사귈 것처럼 굴어놓고 자기는 연애란 규율에 갇히고 싶지 않대요. 그래서 너무 충격받아서 책임 왜 안 지냐니까 자기가 이제까지 했던 행동들 미안한데 사귈 수 없대요. 와!
뒤지고 싶지 않으면 돌아다니지 말아요.
제가 요거를 옛날부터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요새 요 컬러가 도화 시리즈로 나온 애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두 개 섞어 쓰는데 그게 요즘 키포인트. 제가 이렇게 그려주고 섀도우로 언더 살짝 칠해줄 거예요. 요걸 사용하도록 할게요. 좀 진한 걸 쓰도록 하겠습니다.
썸 한 달 이상 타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탈 수도 있지 뭐.
근데 한 달 이상 그 얼마를 더 알아가느냐 이거야.
나랑은 안 맞는 거지. 도화 핑크를 먼저 언더에다가 칠해줄 거예요.
여, 아, 전 남친에게 여친이 생겼는데 기분이 안 좋고 너무 슬퍼요. 처음이라 더 힘들어요. 다들 어떻게 이겨내는지. 아, 근데 이거 약간 뭔가 되게 아무리 전 남친이란데 생기면 뭐야?
어쩔 수 없어.
약간 이렇게 기분 나쁠 것 같아.
당연히 기분 나쁘지. 왜냐면 내가 먼저 생겨야 되는데.
그니까 내가 먼저 생기면 상관없거든?
당연하지. 근데 나, 나보다 네가, 나보다 먼저?
네가?
<laughs> 네가 어떻게 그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기분이 더러우니까 애초에 내 눈에 안 보이게 다 차단하세요. 도화 살몬이 있고 도화 피그가 있거든요. 오늘은 도화 피그를 쓸게요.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장기 연애라 헤어짐이 두렵지만 너 왜 나 안 사랑해?
근데 아, 장기연은 그냥 빨리 헤어져야지.
빨리 헤어지는 게 말이 쉽지. 장기 연애 진짜 힘들지 헤어지기.
아, 당연하지.
근데 나 장기 연애
왜 이렇게 뭔가 뭐임?
이게 장기 연애를 하면 할수록 이제 더더 정이 깊어지니까 쉽지 않은 거 아니었으면.
쉽지 않지. 근데 어쩔 수 없어. 아니, 왜냐면은 지금 안 헤어지면은 더 장기가 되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더 힘들어지는 거야.
장장장장장 기기기기 커플.
차라리 어차피 끝난 거 같은데 관계가, 그럼 빨리 정리하고 나도 계속 나를 케어해야겠어?
세 살 연상 남친 취업할 나이에 게으르게 사는 건 진심 답답한데 뭐라고 돌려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에어쌀에 발라줘.
미래가 안 보여요. 와, 내, 내 전 남자친구 만나고 있는 거 아니야 혹시?
<gasps> 진짜 싫다.
게으른 남자 너무 뭘 따지지 않고 그냥 인간이 게으른 건 별로 좋지 않긴 한데 남자친구가 게으르면
앙딱정 해줄게요.
와!
<laughs> 게으르려면 차은우거나 변우석이어야 돼.
심지어 차은우 변우석은 존, 존나 열심히 살아.
나 오빠 앞에서 얘기해. 와, 진짜 변우석 진짜 열심히 산다. 아, 너무 멋있어. 이렇게.
<laughs> 괜찮, 야, 그거 괜찮은데?
<laughs> 그지?
와, 난 역시 열심히 사는 남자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와, 근데 차은우는 진짜 맨날 이렇게 일하는데 언제 또 이렇게 운동해서 몸까지 키워. 와, 스케줄 진짜 빡센데.
진짜 부지런하다. 이러면서.
진짜 부지런하고.
근데 남자친구가 옆에서 건너편에서 일하는 분한테 관심이 생겨서 번호를 주던 물어보던 하고 싶은데 뭐가 나을까요?
<laughs> 물어봐야지.
당연히 물어봐야지. 번호는, 번호는 무조건 물어봐야 돼.
돈을 달라 그래야지. 그럼. 근데 그거 있다. 번호 물어봐 놓고 연락을 좀 늦게 하는 거야.
연락 안. 그래, 그러면 이제 연락 왜 안 오지?
그렇게 해야 돼. 그러면은 이제, 그럼 이제 걔네는 궁금하다. 야, 근데 번호를 따갔는데 연락을 바로 안 하는 건 뭐야? <laughs> 이렇게 주변에 물어봐.
어, 맞아.
남자애들은 그런 심리를 이용해야 돼. 참고로 저는 성격이 급해서 <laughs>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응.
아, 그냥 그럴 것 같음! 뷰러를 해줬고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속눈썹을 제가 요즘 붙이는 곳이 요거는 이제 테무에서 산 제품이고 이걸 먼저 붙여줄게요. 요거랑 언더 요새 붙이거든요. 요 언더. 요거는 깜빡 거.
환승한 전남친 아직도 잘 사귀는데 저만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열받아 죽겠는데 어떻게 하면 나을까요?
왜 너만 머물러 있는 줄 알아? 너만 정상이니까. <laughs> 너만 정상이니까 너가 지금 그 정상 범위에 있는 거고 걔네가 이상한 데 있는 거야 지금.
우와! 네?
그래.
원래.
그리고 그 환승, 환승한 애들끼리 나중에 지들도 서로 환승함.
응. 여자친구 있는데 연락하는 전남친 무슨 심리일까요? 무- 못된 심리.
<laughs> 아주 못돼가지고.
이 남자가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도 우습게 보고 연락하고 이 전 여자친구도 약간 만만한 상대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
받아줄 거라고.
응. 아니 왜냐면 여자친구가 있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 어디 티를 냈을 텐데 버젓이 티 내고 전 여친한테 연락한다? 그거는 그래도 얘가 날 받아주겠지 이런 생각에서 나온 거 아니야? 이 자식?
그러면 현 여친한테 소문내자.
헤어질 때 자기는 다시는 연애 안 한다고 했던 애가 헤어지고 거의 바로 환승했어요. 와 씨.
원래 그거 알, 알지? 썸 탈 때도 막, 아, 근데 난 지금 연애 생각 없어서 이런 애들이 다른 여자 생기면은 바로 연애한다니까? 그냥 내가 그 정도가 아닌가?
아니 근데 바로 환승할 거였으면 좀 다른 핑계를 댔으면 안 됐나? 뭐 다 뭐 연애 아.
아니면 다시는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너무 내 천년의 이상형이 들어와가지고.
그럼 또 말이 할 말이 없어지는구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나도 원래는 진짜 안 할라 했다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뒤에서 욕하고 말아야지. 이 씹새끼가! 이렇게. 응.
이별로 힘든 시기는
지나갔지만 종종 생각이 납니다. 전남친, 전전남친까지도요. 제가 솔로라 그러면 뭘까요?
예. 이게 솔로 기간이 오래되면 그냥 다 생각나는 것 같아.
근데 그건 약간 미련이라기보다 그냥 연애를 했던 그때 감정들이 생각나서 생각나는 거야.
그냥
왜냐면 내가 지금 짝이 없으니까. 어, 그냥 그때 좋은 기억이나 재밌었던 기억이 회자되는 거죠.
응, 생각난 거야. 좋았던.
기억.
만
남친 새끼가 잠수 타고 헤어졌는데 자꾸 스토리 좋아요 눌러요. 미친 것? 근데 미친 거네 진짜. 걔 미친 새끼 아니야?
차단해요 그냥.
아, 헤어지자고 너 같은 사람 만나기 싫다 정 떨어진다 등 이런 말 해놓고 다시 잡는 심정은 뭔지 모르겠고 그런 말 듣고도 미련이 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는 이제 그 근데 미련은 남을 수 있어. 왜냐면 그게 어찌 됐던 간에 만났잖아. 만났고 만났으면 뭐 사랑을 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뭐 한순간에 이렇게 확 없어지진 않잖아.
응. 아, 모르겠다.
그래도 며칠 동안 보던 그 정이 있는데 미련은 당연한 거로 봐.
응.
그거 이상해. <laughs> 남자친구가 이상해요.
야, 나
음, 약간 으아! 이렇게.
자, 여기서 타임. 너 같은 사람 만나기 싫다, 정 떨어진다는 말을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할 이유가 솔직히 별로 없거든? 이거는 여자분이 뭔가 큰 잘못을 몇 번 한 거 아니야?
잠깐 타임. <laughs> 저희 가운데 쓰겠습니다. 정확한 사유를 밝혀주셔야 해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곤란합니다.
남친 이상형이 여사친이랑 닮았어.
와, 개짱 날 것 같은데?
어.
어, 한 번은 좋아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아.
그지?
언니, 남자가 먼저 연락하고 전화하자고 데이트하고 같이 밥 먹고 인생 네컷 찍고 제가 말할 때마다 웃으면서 귀여워하면 이건 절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이 개자식이 날 두고 다른 여자랑 사김.
근데 그 친구로서의 그냥 그런 거 아니야?
갑자기 야, 나 여친 생김.
그냥 애정?
그럴 수도 있지.
그, 아니, 왜냐면은, 야, 나 여친 생겼다, 뭔가 이게, 어투가 완전 친구 아님?
그냥 그 남자애는 그럼 진짜 친한 여사친으로 생각했나 보다.
그 남자가 잘생겼나 보네. 요거, 요거 블러셔로 조금만 발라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섞어가지고 발라줄게요. 여기 가운데만 요렇게. 약간 여기가 빨개진 것 때문에 발색이 좀 안 예쁜 것 같긴 한데.
외적으로는 내 스타일 아닌데 애매함. 못생긴 건 아닌데 머리가 너무 큼. 근데 키도 개 커서 비율은 또 맞음. 그리고 내식 당
아, 그러니까 얼굴 빼고 다 괜찮다는 거지?
아! 어. 그러면 난 못해. 난 뭐,
근데 그거는 만나는 여자마다 달라. 나 같은 사람은 안 되지. <laughs> 근데 이제 되는 사람들은 돼.
나 같은 사람도 안 돼. 그러니까 외적인 걸 많이 보면은 아무리 성격이 그렇든 한데 괜찮다?
마스카라.
인프피 꼬시는 법 아시나요? 전 아직 시도해보지 않았지만 다른 친구가 찝적대면 철벽 개쩔더라고요.
근데 근데 인프피 꼬시기 쉽지 않나?
나는 개인적으로 난이도 가장 높다고 생각하고 인프피 친구가 그 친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철벽 친 거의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요.
그치? 왜냐면 인프피는 마음이 그래도 열려있거든.
인프피는 인프피 기억해주고
인프피는 그런 거에 진짜 약해요. 약간 본인이 평소에 좋아한다고 얘기거나 흘리듯이 얘기한 거를 나중에 약간 너 그거 좋아한다 했잖아. 아니면 너 이거 제일 좋아한다며 뭐 이런 식으로 사다 준다거나 좀 챙겨주거나 이제 은근히 챙겨주는 거 있죠.
불끈.
그렇게 하면은 바로 바로 어?
그러니까 인프피는 저
뭐지?
제일 어려운 건 이 팁이야, 이 팁. 왜냐면 이 팁은 내가 꼬실 수 있는 범위가 아니고 그냥 이 팁 이상형 얼굴로 태어나야 돼. <laughs> 음.
이 팁한테 간택당해야 돼.
이건 제가 좋아하는 요 립 펜슬 이걸로 이렇게 테두리. 제가 입술이 약간 보라색이어가지고 요새 또 쓰는 립이 있거든요. 요거 바르고 요걸 바를 건데 요거는 어퓨 거고 이게 약간 그거 거예요. 그 다이소 콜라보였던 걸로 아는데 아닌가? 이게 좀 진하고 착색되는 립이거든요. 그래서 술 먹으러 갈 때 요거를 자주 씁니다. 그리고 약간 이 연한 걸로 약간 테두리 색을 입힌다 이런 느낌으로 나머지 색을.
예. 을 많이 하면서 제게 상처를 주고 있지만 이 주고 화가 나요. 제 마음이 어
완전 나쁜 남자가 끌리는 이유구먼.
스트레스 받아.
보고 마음 좀 아프겠지? <laughs> 이런 느낌.
아니 그러니까 아직 너무 마음 정리가 하나도 안 된 건데 저렇게 생각하는 거.
그런가 봐. 그러면은 아직 누굴 만날 그게 아닌지.
그지?
아직 만나면 안 되죠, 언니.
마음 정리가 깔끔하게 됐다고 생각할 때 하면 이런 생각도 안 들 거 아니야.
맞아.
괜히 억지로 하려고 하니까 저렇게 생각이 드는 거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메이크업 이랬어. 끝인데 약간 블러셔를 좀만 더 얹어주고 싶거든요. 요새 하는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그 머리랑 옷을 갈아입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사연을 완전 조금밖에 못 읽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따로 내 이거를 상담 콘텐츠를 하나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응.
요새 이 언더에 이렇게 좀 음영을 넣는 거를 중요시하고 요 쉐딩 라인을 옛날이랑 살짝 바꿨어요. 요거를 찍어달라고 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찍어봤고요. 세팅을 마무리하고 올게요. 최신 제일 이제 최근 화장이고 또 업그레이드 되면은 Get Ready With Me도 찍고 어, 상담은 또 따로 고민 컨텐츠 따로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